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야 되는 문제인 것 같지. 자, 일 번 문제를 보면 어, 우선 일 번 가기 전에 근과 계수의 관계. 자, 세 근의 합 알파, 베타, 감마를 더하면 마이너스 a분의, 아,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 이차항의 계수는 없네. 그치? 얘는 x세제곱 더하기 영 엑스제곱이야. x제곱이 없어. 이거를 조심해줘야 돼. 이거야. 그러면 자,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그냥 영이네. 이거를 조심해야 돼. 여기 이 차 항이 지금 없다. 음, 그 다음에 두 개씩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얘는 a분의 c 삼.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d. 그러면 이. 이렇게 일단은 구해놓고 일 번을 보자. 어, 이거 딱 봤을 때 생각나는 식. 아, 곱셈 공식 끝난 줄 알았는데 또 나와. 자, 곱셈 공식 생각나는 거 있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의 제곱은 제곱, 제곱, 제곱 더하기 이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라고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이 항을 해주면 해주면 우리 지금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감마 제곱 구하고 싶은 거니까 여기에다가 빼기 요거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우리가 이 값들은 다 구해놨거든. 자, 얘가 영이네. 영이고 마이너스 이, 요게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 끝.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이 번. 어, 얘는 무슨 식이지? 음, 이거하고 관련된 식 뭐 생각나는 거 있니? 혹시 이거 생각나니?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에 마이너스 이런 거 있었는데 기억나니? 이거 뭐였더라? 알파, 베타, 감마에다가 제곱. 기억나? 가물가물하지? 제곱. 마이너스 있었는데 알파, 베타, 마이너스, 베타, 감마. 어우, 되게 길어. 이런 거 있었어. 이런 게 있었단다. 그래서 얘를 이항해주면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은 그러면 으, 바로 대입하자. 쓰기도 귀찮다. 자, 얘가 영이야.
헉, 이게 영이야. 이거 영이면 이거 곱해도 그냥 영이네. 그냥 영이고 요것만 이항해 오면 되네. 요거 이항하면 요게 마이너스 육이니까 이항하면 육. 끝이네. 오, 요게 영이었어. 좋아. 그럼 이번에는 삼 번. 어, 삼 번은, 삼 번은 알파, 이거 그냥 다 전개해야겠다. 다 전개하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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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곱하면 알파, 베타, 감마 하고 또 이렇게 곱하면 알파, 베타 나오고 베타, 감마 나오고 감마, 알파 나오고 또 하나짜리도 나오겠다. 이렇게 하면 알파. 그래서 알파, 베타, 감마. 그 다음에 이게 항이 총 몇 개가 나와야 되냐면 요게, 요게 항이 두 개, 두 개, 두 개니까 항이 총 여덟 개가 나와야 돼. 항의 개수가. 항이 총 여덟 개가 나와야 돼. 요거 두 개 중에 하나 고르고 두 개 중에 하나 고르고 두 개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해서 항이 총 여덟 개가 나오면 빠뜨린 게 없는 거야. 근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니까 하나 더. 일, 일, 일 곱한 거 있겠지? 이렇게. 그러면 됐다. 됐다. 알파, 베타, 감마가 이, 요게 삼, 이거 영이고 일. 그래서 육. 됐지? 그냥 전개한 거야. 전개를 하는데 빠뜨린 거 없이 잘 해줘야 돼. 항의 개수가 여덟 개라는 거 맞는지 확인해보고. 어, 그 다음에 사 번은 이게 뭐가 이렇게 복잡해. 근데 모양을 잘 관찰을 해보면 이거의 근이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거든? 그러면 그 얘기는 여기다가 알파를 대입한다면 알파를 대입했을 때 식이 성립해야 되는 거지. 이거지. 베타도 마찬가지. 베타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대입했을 때 영이 돼야 돼. 감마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돼야 돼. 맞지? 근데 이 모양이랑 조금 비슷해 보이지 않아? 그러면 얘를 이렇게 만들어주자. 음, 여기에서 알파 세제곱 플러스 삼 알파가 이지.
이항해주면, 요거 이항해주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사 알파야. 사 알파니까 그러면 여기다가 알파를 한 번 더 더해주면 되잖아. 알파를 더해주면 알파 세제곱 플러스 사 알파는 여기도 알파 더해서 알파 플러스 이 되지. 베타도 마찬가지겠지. 그럼 베타 세제곱 더하기 사 베타도 베타 플러스 이겠지. 감마도 마찬가지겠지. 이거지. 되지. 그럼 끝났어. 자, 얘를 알파 플러스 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알파 플러스 이. 얘는 베타 플러스 이. 얘는 감마 플러스 이. 어, 그러면 아까 요 삼 번 문제랑 비슷하다. 그럼 얘를 전개를 해보면 얘도 항이 여덟 개가 나와야 될 거야. 그러면 자, 알파, 베타, 감마가 하나 나오고 어, 이렇게 하면은 이 알파 베타가 나오고 이 베타 감마도 나오겠지. 이 감마 알파도 나올 거야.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곱하면 사 알파 나오겠지. 사 알파, 사 베타도 나오겠고 사 감마도 나오겠지. 그 다음에 이렇게 상수항 곱하면 팔. 그럼 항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맞지? 끝났어. 자, 요게 이, 요거 삼, 요거 영, 요거 팔. 그러면 십육 이렇게 할 수 있겠죠.